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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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therfucker. Money on my motherfucking mind.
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니게 채널 카닉입니다. 어, 지난번에 제가 트위터에다가 나비보베따우 그 케이케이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어요. 케이케이가 나와서 좀 저질 댄스를 추는 그런 영상이었는데 다들 미치셨나요? 이 영상에 만알티를 태우시게? <laughs> 그래서 이번에 성원에 힘입어서 또 다른 동물의 숲 캐릭터를 제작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너구리와 여울이 두 개를 투표를 진행했는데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결국은 너우, 너구리가 이기더라고요. 여울이 하고 싶었는데.
여울아 미안해.
그래서 오늘은 너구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마지막에 풀 영상 나오니까 그것까지 꼭 보고 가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어, 음악 산뜻한 거 큐. 아, 이거 말고 딴 거. 역시 한국 사람은 빠른 곡이 좋죠. 그럼 시작해봅시다. 어, 제가 모델링하는 과정을 엄청나게 궁금해하지 않을 것 같아서 간단간단하게 잠깐잠깐 열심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그림 그릴 때 스케치를 하듯이 이런 식으로 선을 살짝 그어줘요. 안 그러면 얼굴의 윤곽이 제대로 잡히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저런 식으로 선을 많이 그어서 작업, 어, 작업을 해요. 근데 선을 그어서 작업을 지금 많이 안 했죠. 제가 연습을 많이 <laughs> 해가지고 이제 저 정도 선만 그어도 어느 정도 작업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연습을 한 열여덟, 열 번? 열 번 넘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잡소리 하는 동안 얼굴 윤곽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코를 쭉 하고 빼냅니다. 그래서 이 코를 그림을 봐가면서 대충 비율을 맞춥니다. 사진이 있으면은 그림 비율 맞추기가 상당히 편해요. 그래가지고 아까 윤곽선 잡아줬던 그 선들 있죠? 스케치 선들을 빼서 없애줍니다. 자, 이제 스케치 선을 빼서 없앴으니까 이번에는 한번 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 귀 같은 경우에도 그림에 대해 정확하게 갖다 댄 다음에 귀 윗부분에다가 어, 박스를 꺼내줍니다. 그 박스를 가지고 배치해 준 다음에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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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서 어, 얼굴 안으로 박아 넣습니다. 어차피 얼굴 속으로 들어간 부분은 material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굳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만들어줄 필요가 없다 생각돼가지고 다 머릿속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머릿속 안에 뭔가 귀의 일부분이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귀가 완성이 되었으면 귀 속도 완성을 해줘야겠죠. 귀 속도 동그란 어, 원 그 도형을 이용해가지고 원 도형을 모양을 다듬어서 어, 좋은 위치에다 배치를 해줍니다. 어차피 대칭이니까 반대쪽 귀도 벌써 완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눈을 배치해줍니다. 이 눈 배치가 어, 이 캐릭터에 대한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성격, 그리고 뭔가 가장 크게 보여지는 요소예요. 그래서 눈 배치는 정말 중요하고 신중하게 배치를 해줘야 돼요. 저도 이 눈 배치를 할 때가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눈 위치를 계속해서 그림을 봐가면서 이 정도 위치면 되겠다, 저 정도 위치면 되겠다 라는 것을 분석해가면서 배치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눈 위치 맞추는 게 그렇게 어려웠어가지고 어, 연습할 때 눈 위치 맞추는 거에서 진짜 많이 고생을 했었어요. 그래서 눈 위치를 맞춰준 다음에 그 다음에 옷을 만들어 줘야겠죠. 어, 따로따로 옷을 만들어주면은 좋겠지만은 어, 그래비티 스케치 한계라기보단 제 한계로 인해서 어, 그래비티에서 할 수 있어요.
노래 한 번 더.
제 한계일 뿐이에요. 제 한계로 인해서 옷을 덩어리로 만들어줍니다. 옷이 이제 입혀진 게 아니라 옷이랑 몸이랑 합쳐진 상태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이렇게 늘려줘가지고 몸통 부위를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몸통 부위를 마무리를 차근차근 지어줘요. 그리고서는 바지도 만들어줘야겠죠. 바지도 위치 잘 잡아준 다음에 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옷을 입히는 게 아니라 옷이랑 몸이랑 합쳐버립니다. 어차피 옷 안속은 볼 일이 없으니까 어, 누가 너구리 옷 속을 볼라 그러겠어요. 이상한 사람 아니면은. 여러분은 볼 수 있지 않겠죠. 어쨌든 이렇게 바지를 만들어줍니다. 바지 만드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약간 너구리가 어, 좀 비만이라 가지고 배가 폴록 튀어나오고 다리가 뒤에 박혀있는 구조라 가지고 더 만들기 어렵더라고요. 음, 역시 돈을 많이 버니까 맛있는 걸 많이 먹는가 봐요. 그래서 팔도 이렇게 봐가지고 발도 만들어주고, 그래서 팔 늘려서 팔 위치 맞춰주고 부드럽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아까 만들어놨던 손 모양을 배치를 해줍니다. 이 손 모양 배치가 됐으면 다 끝난 겁니다. 자, 다 끝난 게 아니고요. 자, 사실은 이제 스웨터 안쪽 부분을 만들어줘야 돼요. 스웨터 안쪽 보면은 카라랑 이제 넥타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와이셔츠가 안에 있죠. 그래서 와이셔츠 안에 있는 걸 구현하기가 힘드니까 스웨터를 눌러버리는 거예요. 목 부분에 스웨터를 눌러가지고 구멍이 있는 것처럼 하는 거죠. 그리고 네모 상자를 이용해서 안에 스웨터 흰색 어, 그런 걸 표현해줄 텍스처를 넣어줄 그런 박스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또 박스를 이용해서 카라 만들어준 다음에요. 그 다음에 스웨터에 있는 이제 그 카라 부분에 약간 마감 처리되어 있는 그 부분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넥타이도 이런 식으로 해서 제작을 해줍니다. 간단하죠? 대칭으로 하다 보니까 금방 만들어요. 아, 이거 왜 두상이 왜 이러냐. 그래서 이번엔 두상을 수정을 해줍니다.
아, 이번엔 꼬리를 안 만들었네. 그래서 꼬리를 <laughs> 만들어줍니다. 아씨, 뭘 이렇게 계속 까먹어가지고 깜빡깜빡 하는지 모르겠어요. VR 껐다 벗었다 이거 얼마나 귀찮은데. 그래서 어쨌든 꼬리까지 마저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꼬리까지 만들어주면요, 이제부터는 개 노가다의 현장입니다. 더 힘들어요, 더 힘들어. 그래가지고 이제 유브이 매핑과 블렌더 매핑을 해줍니다. 카톡 올린 거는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노가다 한 번 더 하기 힘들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색칠도 해주고, 이제 아까 너구리에 보이지 않았던 모습들이 색칠하고 나니까 점점 보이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그래서 어, 라이트 한번 걸어주고 이제 이것저것 뼈대 작업도 수정을 해줘서 완성을 하게 됩니다. 어, 이 작업 같은 경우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 저는 모델링 과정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너무 알려고 하지 마세요. 다치니까. 어쨌든 완성을 해줬고요. 그리고 역시 너구리의 트레이드 마크인 그 돈주머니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돈주머니를 다시 디자인하기로 했어요. 아, 브이알을 한번 꼈을 때 좀 다 만들지 멍청하게 이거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돈 주머니의 모양을 살짝살짝 맞춰줍니다. 그래서 돈 모-, 주머니의 모양이 만들어지고, 약간 이 위에 있는 이 뭐라 해야 되죠? 이 돈 주머니 입구라고 해야 되나? 입구 부분을 약간 동그란 원으로 둘러서 만들어준 다음에 그 중간을 약간 조이듯이 조여버립니다. 그리고 위에 부분은 적당히 해주면 돼요. 위에 부분 적당히 움직여주고, 이제 선 툴을 이용해서 선을 휙 한번 감아주고 묶고 하나 복사해서 얹어놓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아까 미러를 껐으니까 좀 더 주머니의 디테일을 살려주도록 해요. 그래서 디테일이 좀 살아나면은 이제 주머니 묶는 끈 실 부분을 만들 거예요. 한번 봐주고 이렇게 쓱 당겨줘요. 왜 아래로 내려 꽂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차피 당겨주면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 뭐 한 번에 할 거 좀 바보짓 하는 것 같긴 한데, 자, 그래서 리본도 이렇게 쓱 해주고 다듬어줘요. 이게 처음에 쓱 잘 그어줘야지 다듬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한번 그을 때 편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복사해서 또 다듬어주고요. 그리고 리본 중앙에 묶여있는 그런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것도 마저 다듬어줘요. 그래서 마저 다듬어 주면은 주머니도 완성입니다. 뭐 색깔은 아까와 똑같은 작업을 거쳐요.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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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therfucker. Money on my motherfucking mind. Got five haircuts at the same time. White gold pants, jet ski, made of wine. Foie gras bust of Albert Einstein. Get money.
Money out my motherfucking mouth. A mansion, a ranch, and a camp in a town. A motherfucking store with the floor made of scalps.
He from the block, don't got rocks, he got Alps. Get money.
Money in a motherfucking jar. Shark fin pastry, summers on Mars. twenty motherfuckers in a levitating car. seven forty-seven full of women and cigars. Get money.
Money in a motherfucking pot. A castle full of cars and a yard full of yachts. A leopard with a mink and an arm full of clocks. All hand wound every day by a spot. Get money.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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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therfucker.
Gotta get, get my motherfucking money. Gotta get, get, gotta get, get, gotta get, get my motherfucking money. Gotta get, got, gotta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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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Money is a motherfucking joke. forty bald eagles sewn into a coat. Zoo with the crib, mermaid in the moat. Buy another strip mall every eighth note. Get money.
Money ain't a motherfucking prop. It's a sport I invented to win when I watch. And own all the rights and the lights and the locks. Even own all the ice and the Sprite you just drop. Get money.
Money of your motherfucking life. Two-ton angel carved out of ice. Alligator sailboat, dollar sign ice. Fill a warehouse full of Van Goghs twice. Get money.
Money or your motherfucking heart. I could give it to my dog, he makes money when he barks. So put it in my fridge or in one of my parks that I bought so my robots could learn how to lock. Get money.
카닉의 추천 영상은 이쪽에, 카닉의 최근 영상은 이쪽에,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